안녕하세요. 서울디지털대학교 뷰티 미용 전공 교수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선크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이제 여름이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크림 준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떤 선크림을 우리가 골라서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사실 선크림이라는 화장품 자체가 저한테는 되게 숙제 같은 존재인데요. 왜냐하면 저도 한 5년 동안 좋은 선크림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좋은 선크림을 못 만들었어요. 그만큼 저한테도 큰 숙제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는 적어도 괜찮은 선크림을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올리브영 들어와서 여러가지 선크림 비교 분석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순위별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가히 링클 바운스 에센셜 선크림입니다. 제가 성분 보는 방법 알려드렸죠. 올리브영에서 구매 정보 누르시면 성분이 나옵니다. homosalate, ethylhexyl methoxycinnamate라고 돼있죠. 이러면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유기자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에탄올 배합되어 있기 때문에 선크림을 에탄올 배합되어 있는 제품 못 사용하니까 가히 선크림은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라운드랩 제품입니다. 제가 이렇게 선크림 고르는 방법 알려드리면 여러분도 선크림 고르실 때 이제 본인만의 기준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기준에 참고해서 구입하시면 되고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을 동일하게 접목시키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피부가 민감한 분들을 기준으로 분석을 하는 거니까 두 번째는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입니다. 성분을 보면 dibutyl adipate라는 성분이 나오자마자 저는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역시 diethyl amino hydroxy benzoyl hexyl benzoate가 배합되어 있고 ethylhexyl triazone, methylene bis benzotriazolyl tetramethyl butyl phenol 성분이 들어가 있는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유기자차입니다. 저는 유기자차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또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제품입니다. 3위는 닥터지 그린 마일드 업 선 플러스 기획 제품입니다. 구매 정보 눌러서 성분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성분을 보시면 zinc oxide를 베이스 성분으로 함유하고 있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그런데 butyloctyl salicylate가 배합되어 있어서 유무기 자차예요. 혼합자차라고 볼 수 있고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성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실리콘 오일 배합되어 있고 유화제는 polyglyceryl 계열의 유화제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bulking제 사용되었고 polyglyceryl 유화제가 좀 더 보이고요. 다른 성분들은 상당히 깨끗한 편인데 저도 성분을 최근에 분석해봤는데 stearic acid도 따로 배합되어 있지 않고 상당히 괜찮은 성분 구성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방부제도 caprylyl glycol, ethylhexyl glycerin 사용하고 피부에 수분 끌어당길 수 있도록 히알루론산의 butylene glycol 사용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성분 구성이 상당히 괜찮죠. 콜레스테롤 이런 성분도 사용했고 피부 conditioning이나 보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입니다. 좀 재미있는 성분은 타라 열매 추출물, 프랑스 해안 송껍질 추출물, 코토나 추출물이었는데 이런 식물성 추출물 재미있는 성분들도 배합되어 있어서 제가 만약에 지금 사용할 선크림을 고른다 하면 지금 닥터지 그린 마일드업 선플러스 제품을 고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가급적이면 유기자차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상적인 제품은 될 수 없겠죠. 왜냐하면 혼합자차니까. 그래서 zinc oxide를 사용했지만 titanium dioxide가 배합되어 있지 않고 titanium dioxide가 빠지다 보니까 stearic acid가 빠졌을 수 있고 그런 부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butyl octyl salicylate를 사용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고려하면 이 제품도 지금 우리가 봤던 제품 중에서는 1위라고 할 수 있지만 저는 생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볼 제품은 구달 맑은 어성초 진정 수분 선크림입니다. 제가 구달 선크림도 성분 분석을 했는데 구매 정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오 제품이죠. 구달은. 자, 보시면 dibutyl adipate 나오자마자 뭔가 느낌이 옵니다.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 한국 콜마에서 만들고 있죠. Diethyl amino hydroxy benzoyl hexyl benzoate, ethyl hexyl triazone, methylene bis benzo triazolyl tetramethyl butylphenol. 우리가 아까 전에 2등에서 봤던 선크림과 성분 구성이 유사합니다. polyglyceryl 유화제 사용되고 전체적인 성분 구성은 상당히 괜찮은데 유기자차라서 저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식물나라 보겠습니다. 올리브영 PB 제품이고요. 구매 정보 통해서 성분 분석하겠습니다. 자, propanediol, cyclopentasiloxane, 그러니까 이제 실리콘 오일 베이스의 선크림이라고 보시면 되고, ethylhexyl salicylate, homosalate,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성분들이 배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배합되어 있는 거 이제는 우리 굉장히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죠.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데 전체적인 성분 구성은 괜찮은 것 같아 라고 판단을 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파데스킵 타입의 선크림은 넘어갈 수 있도록 하고 우리가 볼 때 조금 선크림으로 분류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골라볼게요. 톤업 선크림도 어떻게 보면 파데프리 제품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패스하고 피지오겔부터 보겠습니다. 피지오겔 AI 선크림입니다. 성분 한번 보겠습니다. Ethylhexyl methoxycinnamate, ethylhexyl salicylate가 주성분이 되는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패스하겠습니다. 자, 메디힐 티트리 진정 선크림 보겠습니다. 구매 정보 들어가서 zinc oxide를 베이스로 함유하고 있는데 재미있는 것은 우리가 아까 봤던 어떤 제품과 상당히 유사한 구성이죠. 자, zinc oxide 들어가면서 butyl octyl salicylate, 그러면 stearic acid가 빠졌을 가능성이 높겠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시면 됩니다. 자, stearic acid 한번 찾아봅니다.
Stearic acid 보이나요? Titanium dioxide가 배합되어 있어서 stearic acid가 배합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아마도 적은 양이기 때문에 배합이 되지 않아도 상관없었나 봐요. Disteardiammonium hectorite, magnesium sulfate 성분을 사용했습니다. Stearic acid 따로 배합되어 있지 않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동시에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성분도 있기 때문에 완전한 무기자차라고 할 수 없습니다. 혼합자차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혼합자차 중에서는 메디힐 티트리 진정 선크림도 상당히 괜찮더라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뛰드 제품 보겠습니다. 에뛰드 디렉터파이 순정 디렉터 수분 선크림입니다. 성분 한번 보겠습니다. 구매 정보 들어가셔서 성분 분석하시면 되는데 한국콜마에서 만들었죠. 에뛰드도 이제 아모레퍼시픽 회사인데 제조는 한국콜마에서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고 한국콜마에서 선크림을 굉장히 잘 만듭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Dibutyl adipate 나오면 딱 느껴지는 거 있죠. 아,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겠구나 느껴집니다. Ethylhexyl triazone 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iethyl amino hydroxy benzoyl hexyl benzoate, 우리가 많이 봤던 성분들 많이 배합되어 있죠. Bis ethyl oxy phenol methoxy phenyl triazine, 이러한 성분들이 이제 유기자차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화학적으로 자외선 차단제가 배합되는데 좀 기름지잖아요. 기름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실리카가 배합됩니다. 실리카가 배합되면 장점은 피지나 이런 기름 성분들을 흡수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좀 사용하고 나서 보송보송한 느낌 들 수 있게끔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실리카는 모공을 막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무기자차의 특징을 조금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의 그런 장점이 좀 떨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부분을 제외하면 성분 구성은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병풀 추출물 배합되어 있어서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줄 수 있고, ethylhexyl glycerin 이거는 방부제로 사용했고, 그리고 폴리머로 점도 잡았고, 금속이온 봉쇄제 들어있어서 이제 금속이온이 생길 수 있는 문제를 방지할 수 있겠죠. Biosaccharide gum으로도 피부 conditioning 할 수 있고, allantoin 피부 진정, 판테놀 피부 재생, 토코페롤 항산화, madecassoside 재생까지 전체적으로 성분은 괜찮지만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그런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라는 그런 한계가 있는 제품입니다. 패스하겠습니다. 듀이트리 보겠습니다. 듀이트리 어반쉐이드 Anti-Pollution Sun 제품입니다. 구매 정보 들어가서 성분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Zinc oxide, titanium dioxide를 함유하고 있는 전형적인 그런 자외선 차단제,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stearic acid가 배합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hydroxide랑 이렇게 성분이 배합되어 있는 것을 보면 전형적인 자외선 차단제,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의 특징이 좀 답답하다. 지성 피부가 아니면 모공을 막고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고, 심지어 지성 피부에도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그냥 메이크업으로 해결을 하시려는 경우가 많죠. 저도 개인적으로 최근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지 않고 메이크업으로 그냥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닥터지와 식물나라 봤으니까 에스트라 한번 보겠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의 에스트라 어떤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마찬가지로 한국콜마에서 제조하기 때문에 크게 차이는 없을 겁니다. zinc oxide를 주성분으로 함유하고 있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분 보시면 polyglyceryl 계열의 유화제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죠. 그리고 allantoin으로 피부 진정시켜 줄 수 있고, 그리고 sodium hyaluronate로 피부에 수분을 끌어당기면서 세라마이드로 피부 장벽까지 개선합니다. 여기 titanium dioxide가 지금 배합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stearic acid를 사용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성분 구성이 제일 좋아요. 제가 이거 일부러 보려고 들고 온 거 아닌데 이게 지금 1위입니다. 그냥 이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트라 더마 UV 365 장벽 수분 무기자차 선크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무기자차 사용하고 나서 여드름이 나시거나 이런 경우에는 좀 주의해 주실 필요가 있겠죠. 민감 피부엔 에스트라가 만든 장벽 수분 무기자차라고 하는데 일단 zinc oxide만 배합되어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이 잘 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SPF 50 플러스에 PA가 4개입니다. 자외선 차단 아주 잘 되고요. 그냥 이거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 구입해서 한번 사용해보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사용감을 지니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이었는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저도 좋은 자외선 차단제를 고르려고 저도 나름대로 그런 이유에서 이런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역시 에스트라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titanium dioxide 없어서 stearic acid도 빠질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렇다는 거는 stearic acid가 유발할 수 있는 자극이나 피부의 모공을 막을 수 있는 문제나 그런 부분까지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해 보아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애매하게 혼합 자차도 아니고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 그러니까 유기자차도 아니고 물리적 차단제이기 때문에 사용해봐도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에스트라 선크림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제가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자외선 차단제를 고르는 조건 이런 것들을 다 활용해서 성분을 분석하시고 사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가 아니니까 산호초의 문제를 유발하지 않겠죠. 화학적 차단제는 산호초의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전체적으로 성분 구성 봤을 때 저는 오늘 올리브영 가서 에스트라 더마 UV365 장벽 수분 무기자차 선크림 구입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올바른 자외선 차단제 선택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You look at me like I'm crazy when I shut my feelings out. You look at me like I'm different. Still you stay 'cause you feel something real. Get so lost in my moments. Doesn't mean I don't need you. I fell in love with your colors. They kinda tell me what I'm thinking. I fell in love with the way we are and the way we lose it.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us, and the reason Why we stay, stay. We fly around like paper planes, they never know where we will.